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의 다큐 주인공은 활어보이스 박지현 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목요일 미스터 로또란 프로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로또 지현 씨를 만나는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시작한 것이죠. 예능이고 사실 꼭 이겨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지현 씨가 즐겁게 노래하며 행복해하면 되고, 저희는 그 아름다운 노래하는 모습을 보며 행복해하면 되는 시간이지요. 그래도 무승은 왠지 엔돌핀 분들에겐 뭔가 좀 아쉬움을 남기긴 했었을 텐데요. 미스터 로또에서 십일 주 만에 드디어 우리 지현 씨가 첫 승을 거두었습니다. 지현 씨는 구십구 점을 받아도 상대방이 백 점을 받아 승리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꽤 많았지요. 이날 지현 씨는 황금 기사단의 재하 씨를 상대로 승리를 했습니다. 우리 지현 씨 항상 팬들에게 황금 굿즈를 주지 못해 미안해했었는데요. 드디어 지현 씨가 승리해서 주는 첫 굿즈를 받는 첫 번째 분이 탄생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방송이나 이날 방송도 그렇고요, 언론에서 굿즈를 받은 첫 번째 분이라고 계속 방송이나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요. 제 기억에는 아닙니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었기 때문에 제가 기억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미스터 로또 삼 회 때입니다. 황금기사단과 우리 탑세븐이 이 대 이 동점 상황에서 세 분이 남았지요. 다섯 번째 대결, 박서진 씨와 박성훈 군, 이 구십육 점 동점으로 무승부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탑세븐 중 이제 남은 분이 진이었던 안성훈 씨와 그리고 선인 우리 지현 씨, 이렇게 두 분이 남아 있었는데요. 이때까지 이 두 분은 전적이 이 패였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 지현 씨는 발레트롯 정민찬 씨와 대결을 하게 되는데요. 구십구 점 동점, 연속된 무승부, 결국 이무의 상황에서 이젠 안성훈 씨만 남았습니다. 아밋의 최우진 씨와 대결을 하게 되는데요. 최우진 씨가 구십육 점, 안성훈 씨 사실은 그 앞에 일 회 때 이 회 때죠. 구십팔 점 구십팔 점을 받고도 대결 상대들이 모두 백 점을 받아서 이 패인 상황이었습니다. 안성훈 씨가 이날도 또 구십팔 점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날은 승리를 하죠. 안성훈 씨가 첫 승을 하면서 이 승리로 삼 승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탑세븐이 오 대 이로 승리했는데요. 이날 지현씨 굿즈를, 어, 제 삼십일 번 관객이 받으셨습니다. 그러니 지현씨 굿즈를 받으신 분은 있었습니다. 그러니 굿즈를 받은 게 처음이 아니라 지현씨가 직접 승리해서 굿즈를 드리는 이날이 첫 번째 날이었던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지현씨의 첫 승, 이날 현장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었는데요. 팬분들도 월드컵 사 강보다 뜨거운 환호를 보내주었고, 지현씨 기쁜 마음에 오늘 회식 쏜다 라며 기쁨을 표현했는데요. 이날 우리 지현씨에게 첫 승을 가져다 준 그 곡은 강진 씨의 땡벌이었습니다. 항상 저는 첫이라는 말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요. 사실 이 곡은 강진 씨 곡으로 알려져 있지만 나훈아 씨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미 발표했던 곡이었습니다. 나훈아 씨 노래 중에는 크게 히트하지 못했던 곡이었지요. 그러던 중에 강진 씨가 가수로 데뷔하고도 확실한 히트곡이 없어서 히트곡이 될 만한 신곡을 찾다가 땡벌이 마음에 들어서 나훈아 씨를 직접 찾아가 이 곡을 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럼 유명한 가수가 돼서 보답을 하겠다고 했다고 하지요. 나훈아 씨는 왜 신곡이 아닌 이미 불렀던 땡벌이냐 라고 물었다고 하는데요. 강진 씨는 자기는 땡벌이 좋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훈아 씨는 강진 씨가 불렀던 노래들을 사무실로 보내달라 라고 이야기했고, 그걸 들어보고 강진 씨에게 맞도록 멜로디와 가사를 편곡까지 해주었다고 하지요. 원래 불렀던 곡이 짧아서 가사와 멜로디도 추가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곡보다 훨씬 좋아진 땡벌이 나오게 된 것이죠. 거기에다가 나훈아 씨는 그걸 직접 불러서 가이드 역할까지 해 주었지만, 나훈아 씨는 모창으로 끝나버릴까 걱정이 돼서 한 번만 들려주고 지워버리는 세심한 배려까지 해주셨다고 합니다. 더욱이 편곡의 가이드까지 해줬음에도 나훈아 씨는 돈을 한 푼도 받지 않았다고 하지요. 이 편곡된 버전의 땡벌이 강진 씨의 유명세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팔십칠 년 나훈아 씨가 부른 이후 십삼 년 만인 이천 년 강진 씨가 리메이크를 했지만 바로 히트를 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천육 년 조인성 씨가 영화 비열한 거리에서 이 곡을 부르면서 사실 히트하기 시작하지.
이게 지쳤어요 땡벌.
비열한 거리에서 조인성 씨는 강진 씨의 땡벌을 총 세 번 부르는데요. 한 번은 차에서, 한 번은 산에서, 한 번은 룸에서. 그러나 부르는 사람은 같지만 제각기 다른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같은 해 드라마 소문난 칠공주에서 이승기 씨가 부르면서 대히트를 하게 된 곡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능은 당연히 이기리라 생각하는 분이 이기거나 다른 조건을 다 갖춘 분이 이기면 예능으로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미스터 로또를 살리고 있는 것은 가장 완벽하다고 생각되는 우리 지현 씨인 것이죠. 평행이론일까요? 미스터 트롯의 선 박지현 씨, 미스트롯의 선 홍지윤 양. 홍지윤 양도 화밤에서 별명이 연패공주였었는데요. 왠지 두 분은 닮은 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스트롯 투에 나온 가수들 중에 물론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홍지윤 양이 가장 감성이 좋은 것 같은데요. 연속 십 연패를 하기도 했었죠. 미스터트롯 당시 마스터 중에 저승사자라고 불리던 이용기 씨조차도 지현 씨에게 필 천재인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저는 박지현이라는 친구가 전체적인 오각형의 밸런스가 있다 라고 하면서 오각형을 만땅 채우는 친구 같다고도 했었습니다. 오각형? 글쎄요. 그냥 제가 보기엔 노래, 비주얼, 감성, 퍼포먼스, 뭐 팬서비스 뭐 이런 것들을 다 잘한다 이런 뜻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뭐 더 쉽게 표현한다면 한마디로 완벽한 스타성을 갖추고 있다는 의미였겠지요. 그러나 기계는 이걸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지현 씨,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노래, 춤, 감성 다 최고죠. 그리고 이제 시작이니까요. 춤, 노래, 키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외모. 저도 우리 지현 씨가 박진영 씨와 같이 노래하시는 모습 꼭 보고 싶고요. 그러고 보니 언론 매체들을 보면 사실 항상 트로트 가수 박지현 이렇게 기사가 나오는데요. 가수들에게 이런 수식어는 좀 안 사용했으면 이라는 생각은 좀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라고 표현할 때도 뭐 배우 조인성, 뭐 조인성 배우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액션 배우 누구, 멜로 배우 누구 이렇게 표현하는 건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버리면 장르를 제한시켜 버리기 때문인 것이죠. 이날 지현 씨와 대결 상대로 나선 성미 씨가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이 변했다고, 요즘 어깨가 너무 올라갔다며 지현 씨의 연예인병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이건 친하니까 가능한 얘기겠죠. 그리고 예능이니까 가능한 신경전이었을 겁니다.